오, 숲속의 매실이 황매실이 되어가고 있어요. 따야 되겠다. 이거 따다가 저 밑에 차조기를 또 길러놨거든요. 아, 매실입니다. 매실. 매실. 시절을 놓친 매실들이에요. 주인을 잘못 만나서. 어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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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쏟아지면 안 돼. 아유, 나 못 살아. 아유, 너 왜 그러니? 아유, 나, 날 왜 괴롭혀? 아, 그러지 마라, 제발. 아, 많아. 아직 열린 게 많이 있어요. 황매실이. 아이고. 저 밑에요, 차조기도 붉게 물이 들었더라고요. 아이고, 힘들어. 지금부터 매실을 또 따봅시다. 아이고, 기어코 매실 영상을 만들어 아, 포기했었는데, 완전 포기했었는데, 아이고, 벌레 때문에. 어제 벌레 물려가면서 나온 매실이에요. 완전히 황매실로 익어버렸잖아요. 그래도 이걸로 매초액을 만들어서 우메보시 그 매초액을 만들어야 돼요. 소금에 절여서. 음, 우메보시는 제대로 안 나오겠지만 매초액은 나오겠죠, 그죠? 막 물끄러지고 난리가 나. 왕소금, 왕소금. 왕소금에 매실을 절이는 겁니다.
짠! 아, 뜨거운 여름에 물, 물이 예쁘게 들었던 음, 음, 그 깻잎같이 생긴 거 있죠? 자소엽. 자, 자소엽이 매초액에 이렇게 보라색 물이 뚝뚝뚝뚝 떨어지죠. 요거를 매실을 건져서 말릴 거예요, 햇빛에. 매실을 그냥 여기다, 여기다 붓까 그냥? 그래야 되겠다. 아, 이거는 이제 또 그 아래 밭, 밭에서 농사진 자소엽이에요. 자소엽. 이 자소엽이 매, 매실액과 만나면 요렇게 보라색이 나와요. 한번 한번 짜볼게요. 음. 이건 일본식 매실 장아찌예요. 근데 이거를 우리 여기 숲에서 나오니까 한 건데 일본 장아찌라서 좀 기분은 그런데 몸에는 참 좋은 거예요. 그리고 오, 자소엽도 굉장히 많네. 이거 봐.
이거랑 이거?
그거를 매실 한 큐 그거 한 큐 이렇게 넣어.
왜 싫어요?
매실 왜 이렇게 안 넣었어?
한 병 더 해야 한다면서요.
어?
어머니, 한 병 더 하는 거 아니야? 한 병 더.
아유, 그래도 이거 더 넣어.
아껴놨는데?
아껴긴 뭘 아껴. 이, 이, 이 병이 오리지널 병인데. 뭐. 또 있어? 됐어. 이제 뚜껑 닫아.
어휴, 이 뚜껑 이거 맞아요? 어머니? 에?
이거 아니야.
내 뚜껑 맞아.
이거 맞아요?
어.
왜 안 닦이지?
왜 안 닦여? 응. 이리 봐. 여기다가 이거 조금 더 올리고. 넘칠까? 이렇게 해야지 엣지 있게.
아, 아, 세게 해야 되는구나.
따다. 우메보시 한 병 완성.
소화제야?
그럼 일본식 장아찌.
차를 씹어 먹으면 아니야. 됐어. 오다 받았어. 됐어.
다 뒤로 가. 이제 원위치 시켜놔.
이, 이걸 보여주는 거 아니야?
응. 우리 어머니가 만든 오메, 저, 저, 뭐야, 뭐야, 우메보시.
뭐야?
응.
말을 해.
엄마가 만든 우메보시.
<laughs>
이게 우메보시 써 있는 건가?
아니야, 아니야, 그 커피 이름이야.
콜롬비아 케냐인데?
콜롬비아 캔.
일본식 장아찌예요. 솔직히 말해서. <laughs> 소화가 잘 되고, 자소엽은 신경 안정제라고 해요. 요거를 뜨거운 물에다 매실 하나를 타서 어, 마시면 소화가 참 잘 된답니다. 이거를 요렇게 하면 뭐가 될까요? 일본식 국기예요, 국기. 그죠? <laughs> 일본 사람들이 그만큼 이 매실을 소중하게 여긴 거예요. 국기에 넣을 만큼. 숑! 요렇게 타서 매실차를 하면 그렇게 소화가 잘 된답니다. 자, 이거 이제 뚜껑을 닫고, 아, 요, 요, 요거는, 요거는 짭짤해요. 하나 먹어보면 약간 깻잎 맛도 나고. 우메보시 차입니다. 이제 짭조름해요.
소화제. 소화가 너무 잘 된대요. 배도 안 아프고.